왜 답이냐면 여러분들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되고 그리스도의 생각과 마음을 갖게 되면요, 모든 것 주권을 하나님 앞에 모든 게 인정하게 됐거든요. 인정하게 되고 모든 것, 내가 아무리 진짜 이 산더미 같은 문제가 있을지라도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이 모든 문제가 다 주님의 뜻 안에 있다고 생각하면 주님은 선하신 분이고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고 나를 오히려 올바로 인도하실 분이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왜 허용하셨을까? 이 문제를 왜 허용하시고 왜 문제가 있는지 둘 중에 하나예요. 이 문제의 원리는 내 죄로 인해서 문제가 생겼을 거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려고 오히려 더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려고 허용하실 수 있어요. 허용이나 내가 죄에 빠져서 문제가 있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내가 얘기했어요. 허용하시는 거나 내가 죄에 빠져서 문제가 있는 것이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나를 더욱더 굳세게 이끌어 가시고 믿음을 더욱더 증진시키기 위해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고를 알면 내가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면 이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 하나님의 뜻에 있다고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에서 하나님이 다 허용하신 것이고 허락하신 거야. 근데 뭐가 문제가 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의 뜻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길을 걸어가신 거거든요. 똑같아요. 아무리 내가 죽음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그게 문제가 안 돼. 왜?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신앙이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신앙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그 신앙을, 그 성품을 내가 닮아가면 죽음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오히려 나는 감사할 것이고 오히려 그걸 통해서 하나님 찬양할 것이고 오히려 그게 내가 순종함으로써 죽음의 길을 걸어감으로써 희생을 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영광된다면 그게 오히려 나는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되지 않아요. 더 이상 문제, 어떤 문제, 돈 문제도 되지 않고요. 어떤 문제가 되지 않아. 근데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는 문제가 돼, 이게 다. 이해를 하셨겠죠? 어느 정도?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과 마음을 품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나는 문제가 많다. 내 삶에 문제가 많다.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너무 은혜로워서 없죠?
문제를 다 그리스도에게 맡기세요. 그런 문제 해결을. 그래서 나는 어떠한 문제 있을지라도 나는 항상 생각해요. 지금 당장 답을 주세요가 아니에요. 저는 아버지의 뜻에, 아버지의 때에 아버지께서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인내하고 저는 참아요. 그럴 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점검해야 될 일은 뭐예요? 내 마음과 내 생각이 오직 그리스도로 하나 돼 있는가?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내 안에 채워져 있는가? 나는 그것만 생각하면 돼. 문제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묵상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럴 때 해답이 나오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